그냥 먹었네. 지난주 금요일부터 수요일까지 계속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주 6일 연속으로 일을 했더니 뭔가 시간은 잘 갔는데 확실히 이렇게 돌아다닐 시간이 없더라고요. 오늘은 몽로얄 역에 왔습니다. 여기에 또 제가 가고 싶었던 빵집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빵을 하나 먹고 카페를 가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긴 것 같아요. 제가 가려고 하는 빵집. 맞겠지? Boulangerie pâtisserie. Boulangerie. 저는 빵집을 나와서 이제 카페로 가고 있어요. 오늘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노트북도 챙겨서 왔거든요. 그래서 카페 가서 일 좀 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저 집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놀이공원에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집에 왔는데 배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아까 사온 빵을 먹겠습니다. 제가 <laughs> 맛보다가 남았거든요. 아까 커피를 마시고 와가지고 커피는 이제 그만 마셔야 되니까 녹차로 먹겠습니다.
이미 재밌는데? 야, 최후의 만찬이야 그림은. 어? 봐야 돼요. 그래도 나도 망하지 않아야 되겠다.
소통의 신. 흉을 수 있느냐?
와. 출근 준비를 마쳐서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저는 핫초콜릿이랑 팀빗을 시켜봤어요. 여기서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10개 시키면 이렇게 믹스로 담아주더라고요. 이게 한 3,000원? 이거 시켰습니다. 운동을 하고 왔는데 제가 저녁을 제대로 안 먹고 가가지고 운동하고 이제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비비고를 야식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저는 군만두보다 찐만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겠죠?
그래서 나이키와 호카도 주가로 보면 차이가 극명하게 보이는데 지난 1년간 나이키의 주가 밀레니얼들이 우리가 젊다를 정체성으로 가지고 있던 그룹이잖아요. 근데 Z
아, 오, 이게 계란이 아주 잘 됐어.
오늘 그 장딸롱 그 마켓에도 가볼 생각이어가지고, 그리고 저녁에는 이제 또 저의 유일한 <laughs> 한국인 친구와 약속이 있어서 그 친구까지 만날 생각입니다. 지금은 제리라는 역에 왔어요. 저도 여기까지 와본 거는 처음이거든요.
こねてくれるのがいい重要なのよ。手でね、こねるの大変なの。
뭘 샀습니다. 장딸롱 마켓에 갔는데 생각보다 저한테는 별로 볼 게 없어가지고 이 근처에 있는 공원에 가고 있어요. 여기 근처에 있는 공원에 왔어요. 여기까지 올 일이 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온 김에 한번 와봤습니다. 아!
야, 한국 아닌겨. 짠!
오늘 일요일 오전 출근하는 날이어가지고 준비를 하고 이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퇴근을 하고 왔고, 원래 오늘 5시간 근무였는데 2시간 더 해가지고 좀 늦게 집에 왔거든요. 저번 주에 된장을 끓여 먹으려고 재료를 사놨는데 못 해 먹어서 요걸 해 먹으려고 합니다. 비가 별로 오진 않는데 날씨는 확실히 흐려요. 요 카페에 왔습니다. 레플리카.
저녁으로 얘를 먹으려고 해요. 제가 밥을 안 먹고 가서 지금 배가 많이 고픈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에서 받은 불닭을 해먹겠습니다. 여기에 양파랑 버섯을 볶아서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좀 잠깐 정신 나갔었거든요. 저희한테는 꿈의 무대였어요. 특히 밴드 음악 그쵸.
매운 걸 진짜 못 먹거든요. 그래서 너무 매울까봐 케첩을 조금 넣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좀 덜 매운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항상 그랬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하고 싶은.
안 매운 줄 알았는데 먹다 보니까 또 너무 매운 거예요. 그래서 디저트로 저번에 산 아이스크림이거든요. 얘를 먹으려고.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우리나라 그 월드콘처럼 이렇게 또 이렇게. 제가 로그인을 하다가 그게 카드가 잠겨버렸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풀어야 돼가지고 은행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빵 사러 왔는데 닫혔어요. 오늘 휴무인가? 빵 대신에 그냥 핫도그를 만들었어요. 집에 빵이 남은 게 없어가지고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먹고 출근하려고 합니다. 시티뱅크 인터넷으로 로그인했다가 로그아웃 했다가 약간 이런 거를 반복하니까 그 카드가 block이 돼버린 거예요. 알고 보니까 카드를 교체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그 카드, 실물 카드만 교체하는 거고 제가 페이 받을 때 냈던 그 정보들은 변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카드를 잘 바꾸고 왔습니다. 퇴근을 하고 지금 친구가 일하는 식당으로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여기에 왔습니다. 친구가 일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음.